야심한 밤 논두렁에 가서 배수구 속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것이 좋다.
오.
와, 이거는 그거.
깜짝아. 깜짝아. 내가 놀랬네. 깜짝아. 아우, 어우. 잘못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예측을 했었지만 고평 정용국 씨가 생방을 끝나고 나미춘을 놀래키기 위해서 무려 40분 동안 자, 윤태진의 피해자가 남긴 증거물입니다.
아우. 아우. 어우. 남자친구 여기 신발 떨어뜨렸어. 신발 떨어뜨렸어, 지금. 아우. 아우. 머리카락 입에 들어가가지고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어우.
아, 뭐야.
어우. 뭐, 그리고 나이,
눈에 뭘, 잠깐만. 보여드려.
흉해. 여러분, 이 뭐예요, 지금. 나이 50 다 돼가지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문에서 들어온 지 지금 15분이 지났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자, 다들 설마 했는데
예, 이게 뭐야, 이게. 예.
아, 역시 무대 개그를 하던 분이라 분장도 확실하게 하시고.
뜻이. 아, 문장 해줬어, 우리 작가가.
아, 좋았어요. 예.
이게 이제 귀신들이 와서 확 치고 이렇게 재미없거든. 몰래 이렇게 와야 되거든, 이렇게. <laughs>
아, 그래서 저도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그랬는데 지금 살짝 봤는데 저도 살짝 놀랐어요, 지금. 왜냐면 검은 머리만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난 윤태진 여기 있다고 생각했는데 왜 여기 있지? 예. 역시 희극인.
나도 엄청 놀랐어요. 소리 질러가지고. <laughs> 나는 소리를 못 지르니까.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오빠 가요?
갈게요.
가는 거예요? 이러고 어떻게 가?
지워 이제. 야, 폼 클렌징이라도 좀 줘봐. 이게 뭐야?
아니, 이러고 어디, 이러고 집으로 직행이에요?
오빠 사진 찍고 가.
아니면 가게 가는 거예요?
아, 집으로 가야지. 집으로 가야지.
가게 가면은 웃기겠는데?
이게 노숙자 가발 줘가지고 이게 뭐니 이게. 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빠 사진 한 장 찍고 가.
사진은 찍어야죠.
아, 너무 배가 아파요.
자, 예.
오, 사람이 이렇게 놀랄 수 있구나. 오, 나 깜짝 놀랐어, 나.
어두워서 근데 뭐 사진 안 찍힌 거 아니야?
오.
일단 사진 하나 찍고 불 끄고 한번 찍고 해볼게. 아, 나 너무.
아이고야.
아, 불 끄고 찍어?
이게 뭐야?
와.
아, 불 끄고 찍자.
이거 완전 놀랬던데, 태진이.
아, 나 진짜 놀랬어, 오빠.
나도 엄청 놀랐.
공포 아니면
가서 배수구 속
근데 오빠도 놀랬어.
아니, 나는 윤태진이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잡힘.
갓 오브 워 닮았네. 오빠 갓 오브 워 알아?
뭐야, 이상한. 몰라.
갓 오브 워 게임 캐릭터 아저씨.
아까 앉아있는데 경배 씨가 쳐다보더라고. <laughs> 진짜. 자, 사진 찍어주세요. 자, 찍어주세요.
천재 발레리나였던 수지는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았고 다시는 춤을 출 수 없다는 충격적인 얘기를 듣고 맙니다. 그런데 밤마다 혼자 있을 때 수지는 병실에서 백조의 호수에 맞춰서 춤을 췄어요. 그 모습이 대견했던 엄마는 캠코더로 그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수지는 죽게 됐고 엄마는 딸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캠코더를 돌려봤죠. 그런데 천장에 거꾸로 매달린 귀신이 수지의 머리를 잡고 휙휙 돌리고 있었던 겁니다. 안 무섭나요?
저는 소름 끼치는데.
그래요? 아,
예상했었대요, 근데 다.
그래요? 잠깐만. 이거 약간 오기가 생기네요. 잠깐만. 무서운 거 등급 표시한 거 없니? 무서워 이거. 딱 하는데 갑자기 눈이 쓰라리기 시작해. 자, 또 던질 거 없니?
아, 그만. 아, 하지 마, 정말로.
내일 집에 오는 길에
잠깐만, 무슨 소리지?
응. 에밀리까지 했어.
김효선.
예비를 건너뛴 거 아니야?
에밀리 하고 지금 7, 8, 9, 12 안 했어.
아, 7번.
8번은 재미없고.
7번 할까요?
네.
7번도 너무 무난하긴 한데. 7번 할게요.
내일 집에 오 김효선.
끌어 죄송합니다.
김도연님 사연입니다. 중2 때 일입니다. 아파트에서 엘리베이터 기다리기 귀찮아서 계단을 걸어 내려가고 있었는데 아래쪽에서 어떤 흰색 투피스를 입은 여자. 아, 언니.
야, 잠깐만.
와, 뭐야 이거!
어우,
뭐야, 언니 뭐야? 어? 언니 어디 갔어요?
누구?
저기 숨어있지. 아, 뭐야, 언니 어디 갔어?
불 켜, 불 켜봐.
다 봤어.
불 켜, 불 켜.
아유, 알면서도 왜 이렇게 무서운 거 갖고 왔어, 이게 뭐야.
어이씨, 어이씨.
야, 너 어떻게 들어왔니? 그게 더 무섭다, 야.
잠깐만, 나 조심히 안 들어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왜 안 들어와?
아, 저 제가 더 놀랐어요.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어이씨, 뭐야.
너 어디로 들어왔니?
아, 옆에 와가지고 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문이 안 열렸는데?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아, 나 너무 웃음이 터져가지고.
나 리허설 때 문을 열어놓고 가라고 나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안 들어온 거야?
아니, 여기 귀에서 들렸어, 언니가. <laughs> 아, 그래서 언니 이렇게 뭐 하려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아유.
깜짝 놀랐어요.
이것만 쓴 거야?
이거 맞았어.
야, 무슨 이거. 야.
귀신이다.
아, 나 너무 물좀.
자, 이제부터 쓰고 방송하시는 거예요. 자.
물. 목마른 건 진짜야.
빗질 좀 해서
귀에다 닭가슴살 하지 그래.
빗질이 안 돼 있어. 앞머리 있는
어떻게 들어왔지?
지금부터 어떤 공포 영화의 한 장면을 들려드릴 건데요. 소리만 듣고 어떤 영화, 어떤 장면인지 맞춰주세요. 영화의 한 장면 들어보시죠.
들려드릴게요.
이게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인다.
쫄면 그래. 난 잘 보이는데.
뭐예요?
자, 저기 <laughs>
뭐야?
누구야? 왜 누구냐고 왜 물어봐요? 지금 무서운 상황인데 누구냐고 물어보는 건 뭡니까?
누구야?
네?
아무도
누군 것 같아요?
누구야?
자,
하얀 운동화.
누구예요? 어디 갔어?
언니 친구죠?
어디 갔어?
아니야.
그 작가님 아니야?
어디 갔어? 네.
누구야?
없어졌어요.
진짜 빠르다. 누구야? 얼굴도 다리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자,
아, 괜찮아요? 아, 다치겠다.
아니면 시작부터 이렇게 블록버스터로 가.
아, 일어나요.
자, 저희 가오나시님 일로 와보세요. 가오나시님.
깜짝이야.
예.
깜짝이야.
자, 가오나시님 여기 와보시고. 예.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지금 저기 좀 멀쩡하게 계세요.
아니, 빼봐. 가면 좀 빼봐.
멀쩡하게 계세요.
아, 가면대 빼보래요.
가면 좀 빼봐.
가면대 빼보세요. 가면대 빼보세요.
자, 가오나시 정체를 밝혀주세요.
아니,
아, 진짜. 야. 자, 별풍 귀신 박문성 의원이었습니다.
됐나?
아, 혼신의 연기.
대본 다시 드릴게요.
가면, 자, 채팅창에 가면 벗으니까 더 무섭다고.
아, 진짜
박문성 의원이 원래 수요일 방송 지난주 거 녹음을 좀 전에 하고, 이 나미춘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 출연까지 무려
무서워.
네, 별풍선, 네, 500개 고맙습니다.
20분 동안 저 어두운 구석에서, 예, 스튜디오 구석에서 이 가오나시 복장을 입고 20분 동안 대기하고 있었어요.
아까 안 가신 거야?
여러분, 이 연기혼 기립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풍선 쏘고 싶다고.
여기 난장판 된 거 보세요. 지금 커피 다 쏟았잖아. 이 비싼 커피를. 예.
네, 전 들어가겠습니다. 방송 열심히 하십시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방송
고맙습니다.
예.
네, 너무 감사해요.
열심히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저 사진 하나만.
사진? 아, 가오나 씨 사진 하나 찍어야지.
이거 또 입으라고?
잠깐 불 켜겠습니다.
어떡해, 죄송해요.
아, 진짜.
다 쏟았어, 어떡해. 장비에 묻은 거 아니지?
마이크 내릴게요.
공포물까지 소화하는 대배우.
와, 진짜.
아, 잠깐만.
숨어 계시다.
나 너무 웃겨가지고.
다시 숨어 계시는 거, 와.
20분 동안 저 구석에서.
녹음 잘 됐나?
잠깐, 잠깐.
아.
네?
진짜 빠르다. 누구?
네. 블록버스터로 가. 누구? 뛰어갔는데, 예.
우와! 이렇게요?
보니까 샤워기가
부터 어떤
그 작가님 아니야?
사진. 사진.
아, 무서워.
풍 귀신.
나.
방문을.
연기 진짜.
예. 멀쩡하게. 자, 갑. 없어졌어요.
진짜 빠르다. 누구?
예.
어이구.
무슨 일 있었습니까?
다리 한 번.
너무 무서워. 소리가 너무 무서워. 소리가 너무 무서워.
<laughs> 왜 소리 이렇게.
이게 너무 무서워.
아, 위원님 감사합니다.
갈게요. 예.
자,
갈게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초반, 뭐야, 다쳤어?
아, 진짜? 누가? 응.
어.
누가 엄마?
연기 귀신.
아, 알았어.
야.
들어간다는 거 뭐 어떻게 알았어?
아. 아.